이 에티켓 영상은 절대적 규칙이 아닌 장애인의 개성과 가치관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각각의 상황에 따라 맞는 에티켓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장애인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배려해주세요. 시각장애인의 보행을 도울 때는 옷자락을 잡아당기거나 어깨를 잡아서는 안 됩니다. 한 발자국 앞에서 팔꿈치를 내밀어주세요. 시각장애인은 앞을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편견입니다. 시각장애인 중 완전히 앞을 못 보는 전맹은 10명 중 한두 명에 불과합니다. 대부분 부분적으로 보이지 않거나 흐리게 보이는 저시력 장애인입니다. 장애인을 먼저 생각하고 행동하는 에티켓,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.